있어요. 이게 다 딸기인데 작년 겨울에 왔을 때 다 쓰러져 갖고 있던 걸 작년 겨울에 이거를 쳐놨었거든요. 맛있겠죠? 아, 엄청 이렇게 쫙 이렇게 쫙 뻗어 있어요. 이게 집 안에서도 먹을 수가 있는데 제가 이것도 한번 아이고, 음, 음, 너무 맛있죠? 여기 줄을 쳐놨어요. 이게 다 쓰러져 가지고 이렇게 있던 걸. 근데 생명력이 좋아서 엄청 이렇게 올여름에 딸기는 엄청나죠. 이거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좀 전에 여기서 엄청 많이 좀 땄어요. 이거 제가 잘못 따가지고 좀 덜 익은 걸 따서 이렇게 엄청납니다. 여기도.